저는 <laughs> 한국에서 살고 있는 외국인인데요. 학사 과정은 한국어, 한국문학을 하고요. 그다음에 석사는 국제관계로 어, 도움이 됐던 거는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저도 만들 수 있겠구나. 유튜브에서 그 스파르타 코딩클럽 광고를 보게 됐어요. 비전공자들도 배울, 쉽게 배울 수 있다고 그리고 후기를 봤는데 다른 분들도 되게 좋게 후기를 남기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냥 한번 해볼까 하면서 바로 결제했어요. 근데 수업을 듣다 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계속 한국에서 사, 아, 살다 보니까 한국어로 듣기는 좀 편하고 아이티나 기술 분야는 아마 한국에서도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온라인 수업이라도 웹엑스나 줌에서 하면은 그 시간 다른 사, 사람 시간에 맞춰야 되잖아요. 그런 것도 좀 불편하고 그래서 스파르타가 제일 저한테 적합했던 것 같아요. 바로 시간 내지 못했어요. 그리고 주말에 했어요. 그래서 저한테 항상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주말인데 아직까지 안 들으셨다고. 근데 제, 저한테 제일 어, 도움이 됐던 거는 이 수업은 일주일, 그 주말까지만 들어야 된다. 그래서 주말까지 꼭 끝내려고 노력했어요. 수강 기간이 정해지고 있는 거, 그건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세상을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했다라고 할까요? <laughs> 모든 것을 이제 다른 눈으로 보면서 코딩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나오겠구나. 그전에는 그냥 봤던 것들이 이제 코딩까지 생각을 하면서 보게 되었어요. 집중하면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. 왜냐면 코딩 한 번 들어가면은 모든 걸 다 완성할 때까지 나갈 수 없잖아요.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. 스파르타클럽 화이팅! <laughs>